자, 요거 한번 어프로치 해보겠습니다. 지금 피칭 들고 한번 해볼게요. 서른 발이니까 반쯤만 보고, 반쯤만 보고 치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오르막이니까 약간 이 스프링클러 살짝 넘기는 거. 아, 저걸 깠네. 아, 네.
이거 녹화하는 거예요?
자, 십사 번 홀로 왔습니다. 오른쪽에 예, 핀이 꽂혀 있고 백핀인데 백오십이 미터. 약간 페이드로 공략해야 되지 않나 싶네요. 가운데를 보고.
페이드. 아, 좋았어. 야르.
어, 약간 뒷땅 쳤어. 잘 갔나?
네. 이게, 이게 페이드예요?
페이드.
On 되면 뭐라고요? 그럼 on 안 됐다는 얘기네.
세이프, 세이프라니. on이 안 된 거야? 짧다니, 이런. 확실히 약간 뒷땅 났어요. 아깝습니다. 에, 세이프라는 거 보니까 에, 그린 주변에 있는 것 같습니다. 끄트머리 주변에.
아, 이거는 <laughs> 페이드가 아니라, 페이드가 아니라, 이게 사람은 평소에 먹던 걸 먹어야 돼요. <laughs> 오기사님이 한 건 해주네요. 예. 사람은 평소에 먹던 걸 먹어야지.
해달랐어요?
어, 배탈 났어.
난 남자답게 그린 중앙을 보겠어.
예. 예. 아, 저도 그린 중앙 봤어요.
스트레이트.
방향까지 좋았어. 뒷땅을 살짝 쳐가지고 짧은 거야. 예. 봤잖아, 페이드. <laughs> 자, 지금 이런 경우는 그냥 그린 중앙을 보는 게 좋습니다, 사실은. 오!
오!
스트레이트. 아, 좋은데요?
덕덕.
아, 짧아요? 예, 가서 확인해 볼게요.
네.
자, 지금 서비스 홀 들어왔습니다. 좀 짧은데요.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치면 안 되잖아.
네, 이따가 그린 올라가면 돼.
근데 지금 원구 플레이는 잘하고 있어요. 예, 잘하고 있는데 스코어도 이제 좀 어두워서 그런 거 빼고는 괜찮습니다. 괜찮게 치고 있고요. 평소에 연습을 안 하니까 이 정도면 괜찮죠. 지금 뭐 한 네 개 오버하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 좀 기다리고 있어서 좀 그게 좀 쉐시긴 한데,
어, 이쁘게 나오네.
예, 이게 지금 카메라가 좋아요. 그린에 올라갔는데
잘 치면 기가 막히겠네.
바로 앞에서 치네.
한 분이 자꾸 그린에 못 올라가고 오른쪽에서 헤매시는데
여기 페어웨이가 제, 가장 좁아요, 여기서.
가장 좁아요?
레이크에서. 네.
좁던 넓던 뭐 죽으면 죽는 거?
그죠?
어차피 해저드인데.
자, 오른쪽 해저드고요. 좌측은 넘어가서 쳐도 돼요, 옆으로.
아, 그래요? 아, 그럼 꼭 왼쪽으로 말리던데? 말리면 안 되는데.
멋지게 한번 보여주십시오.
핀도 또 가운데 딱 있네.
예, 치셔도 되겠어요.
음. 아, 이거 기부차고 있네.
자,
들 맞았어.
네, 괜찮아요. 다 갔어요.
아, 들 맞았어. 이런 son of bitch. 아,
태양이 데려올까?
Son of bitch입니다. 지금 잘 맞았는데 이 약간 밑에 맞았어요. <laughs> 그래서 submarine ball. 예, 뭐 한, 한 사십 미터 남은 것 같아요. 이십, 삼십 미터. 예, 여기가 잘 맞으면 되는데 어쨌든 뭐 one on은 모르겠어요. 이게 살짝 바람이 불고 날씨가 좋으면 one on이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뭐 one on보다는 죽지 않게. 아, 오른쪽으로 똑바로 갔네요. 예, 이렇게 똑바로 갔어요. 똑바로. 이게 지금 뽕이 있어서, 뽕이 있어서 땡기면 잘 안 보입니다. 앞에 그 조명이 있어서. 예. 그래서 여기에는 뭐 아무리 못해도 그냥 파 정도를 해주는 게, 예, 정신 건강에 좋겠죠? 음. 어, good shot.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지금, 예, 저는 맞췄고요. 예, 요 좀 서비스 홀인데 이게 여기가 위험하네. 여기가. 예, 이 벙커가 있어요. 보이지 않는 벙커가. 어허, 퍼터 장타.
Longest.
예. 자, 지금 굿샷김 프로님, 아니, 저 수지김 프로님은 버디 찬스입니다. 버디가 나올 것인가요? 세레머니 준비하시고. 예! 아! 자, 지금 뒤에서 세 번째니까 십육 번을 들어왔습니다.
회원님 저기 오른쪽 사람만 가시면 칠게요, 바로.
네, 십육 번, 십육 번.
네.
자, 십육 번 홀에는 요거 한번 쳐줘야죠. 복수의 종.
두배판.
복수의 종을 한번 쳐주고,
아, 멘트 씨
아, 나 굳이 하려고 한 게 아닌데.
복수의 종을 쳐주고요. 에, 거리가 삼백오십칠 미터. 예. 지금 블루티가 지금 다 껌껌하게 꺼놔가지고, 예. 그린이 어렵다고 하네요, 여기가. 그 백핀이네요.
아, 그렇구나.
음. 어, 치는 줄 알았어, 지금.
치셔도 됩니다.
예, 치셔도 된다고 하네요.
자, 우리 사에 굿샷!
야! 아이디 방향.
신선이다. 신선이다. 약간 그게 제일 아, 완전 충격적이야. 오, good shot!
야!
분노의, 분노의 드라이버샷.
신선샷.
분노의 드라이버샷. 분노질을 한번 했습니다. 아, 지금 아까 그 생크가 한번 나가지고 아주 쉐시였어요. 일단은 예, 요게 지금 핸디캡이 일 번이라는 거는 일 번의 의미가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그린이 되게 어렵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거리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런 핸디캡 일 번 홀에서 잘 치는 것보다는 좀 안전하게 가는 거, 어, 요것도 괜찮아요. 예.
오른쪽.
근데 이제 핸디캡을 또 잘 보면 그게 있거든요.
어, 괜찮아요.
그 핸디캡 십팔 번 홀 이런 거 되게 쉽게 느껴지는데 거기서 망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조심하셔야 돼요. 자, 십칠 번 파쓰리 홀에 왔습니다. 지금 화이트이긴 한데요. 아, 백칠십 미터라고 하네요. 에, 백칠십 미터인데 지금 중핀인데, 어, 여기서도 잘 쳐봐야 되겠죠. 여기는 뭐 좌우가 별로 없네요. 왼쪽으로 확 가지 않는 이상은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왼쪽에 이렇게 해저드가 있고, 그 다음에 요 밑에 모기도 있고, 예, 모기가 있어서 좀 짜증나요. 예, 모기 놈 잡았네요. 모기. 모기가 너무 많아. 여기 오실 때는 반바지는 좀 쉐십니다. 반바지는 모기에 엄청 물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반바지는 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또 습도가 되게 높아가지고 장갑도 여벌로 한, 제가 볼 땐 한 네 벌 정도, 네 벌 정도 가져오는 게 좋습니다. 네 개 정도 가져와서 한 사, 오 번을 치고 갈아서 끼고 이렇게 해야지. 지금 뭐 손에 땀이 잔뜩 묻어가지고 뭐 그립도 잘 안 잡히고 약간 비가 온 상태처럼, 그 새벽에 골프장 가면 그립이 물이 묻으면 그거인 거 있잖아요. 그립이 물이 묻으면 그 좀 미끄러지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그래서 조금 조금 쉐십니다. 예. 그래서 쇼티를 저는 하나 주워야 되는데 하나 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콜로스.
베어그릴스 쇼티.
체콜로스.
그래요?
어, 이거 좋은 거 많은데, 여기? 야생에서는 이런 걸 우리가 구해서 써야 된단 말이야, 야생에서는. 요즘에 베어그릴스 다시 보고 있거든요. 베어그릴스. 어? 내 볼이 없네. 유난스, 제 볼 좀 던져주세요.
키피스.
여기 원구 플레이. 하나 던져주세요. 어, 힘 조절. 이 원구 플레이 하고 있는데 이 볼은 좋네. 안 잊어버리네. 자, 지금 중핀입니다. 중핀. 자, 중핀인데 오기사님이 예, 오늘 후반에 힘 좀 내고 있기 때문에 잘 될 것 같아요. 여기 뭐 페이드니 뭐니 똑바로 치면 됩니다. 잘 칠 수 있을까요? 아, 약간 왼쪽인데 역시 사람이 칭찬을 하면
땅 쳤어, 땅.
<laughs> 칭찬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해저드 빠졌어? 땅 쳤어. 오래 쉬어서 그래. 잘.
자, 육 번 아이언.
제대로 치고.
역시
약간 짧았어요.
주순 티를 야생에서 주워서 쳤더니 티가 다 깼고 너무 낮아가지고 차라리 맨 땅에서 치는 것보다 더 안 좋게 됐어요. 야생은 이렇게 위험한 겁니다. 네. 백칠십 미터짜리. 뭐 짧아도 괜찮아요. 붙이면 되죠. 뭐. 네, 붙이면 되지. 오! 좋아요. 괜찮아요. 좋게 갔어요. 네. 좋게 갔어요. 지금 그 몰골이 그냥 좀 그 초췌하거든요. 지금 뭐 굉장히 덥고, 네. 모기도 많고.
몰라만 갔어.
네. 올라만 갔어요? 올라만 갔는데 뭐 그것만 해도 어디야, 그죠?
아니, 난 물로.
올라만 갔는데, 네.
물로만 갔어. 난
네, 비김비 프로님과 오기사님, 그 다음에 저 구석에 짱 박혀 있는 소지김 프로님.
아, 여기네?
엔 백이십오.
네, 바로 옆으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치는지.
아.
자, 거리가 좀 되거든요. 음.
불러서 약간 오버됐네.
아, 수지김 프로님 거는 온은 아니네요. <laughs> 자, 비김비 프로님 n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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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
불러서 불러서.
누가 또 그, 그 살짝 그 옆에 조금 나온 거 보고 혹시 어? 박인비 프로님이 연습하지 않냐고. 예, 앞으로 미래가 촉망되는 초보 골퍼입니다. 제가 좀 키워보려고요. 네, 제대로 했고요. 자, 우드샷인데 어떻게 될지. 오! 아! 아! 제일 싫은 벙커. 아, 벙커로 갔어요. 예, 카트가 지나가고. 예. 그래서 여기가 그 in부터 시작을 하면 카트 타고 한 삼십 분 정도, 예, 여행을 한다고 하네요.
갈게요.
예. 일단 세컨 샷 지점까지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약간 짧았네. 많이 짧았네요. 예, 일단 세컨 샷 지점까지.
미안해.
요게 제 겁니다. 요게 제 거, 제 걸 거예요.
네, 이거 맞습니다.
예.
안 오는데?
여기는 뭐 그냥, 예, 부럽다. 퍼터 들고 가는 거. <laughs> 부럽상. 자, 여기 거리가 한 이십 미터 정도 돼 보이네요. 이십 미터 정도. 네. 과감하게 칠 필요가 있어요. 이십 미터 정도. 손에 요 각도, 요 각도, 각도만 유의해서 그냥 제대로 치면 됩니다. 음. 감사합니다. 잘 갔어요. 네. 자, 오기사님도 살짝 옆으로 삐져나왔었는데, 어, 좋아요. 아, 탄도가 떠서. 예. 어, 괜찮습니다. 자, 십팔 번 홀 들어왔습니다. 앞에 저기 물, 이 습기가 잔뜩 있는데 물을 또 뿌리고 있네요. 와, 물만 보면 지긋지긋합니다.
좌측은 끝까지 해줘됩니다, 형님.
예, 좌측은 계속 해저드고요. 예, 지금 불이 꺼진 상태에서 뒤쪽에서 치고 있는데 사백칠십오 미터, 사백칠십오 미터에 핀이 또 백핀이네요. 자, 그래서 여기서 좀 잘 좀 쳐서 마지막을 재밌게 하고 맨 마지막 멘트를 넣어서 끝나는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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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게 한번 쳐주세요.
시원하게 그냥 질러봤어요.
오른쪽이 좋아요.
근데 지금 시원하게 질 수가 없어요. 몸이 꿉꿉한데 어떻게 시원하게 질러? 에어컨 틀었어?
꾹꾹한 샷.
꿉꿉이 샷. 자, 수지김 프로님. 아우! Good shot!
샷샷.
좋아요. 괜찮습니다. 오기사님. 마지막에 한번 질러줘야죠.
저는 더 안전하게 좀 다 해주세요. 완전 안전빵으로 보낸 거예요.
어우! Full power shot.
강렬하게 한번.
아, 강렬하게 전사를.
살았다. 강렬하게.
지금 강렬할 수가 없어. 지금 앵꼬야, 앵꼬.
살살 치는 게 말, 멀리 나간다.
앵꼬라서 강렬하게 칠 수가 없어.
아, 밀려나. 음.
아, 나의 마지막 샷을, 이 남은 힘을 이 샷에 쏟았어. 세컨 샷 어떡하지, 진짜. 오케이. 세컨 샷, 오케이. 이글.
아니지, 알바트로스지.
알바트로스.
아, 지금 치고 오케이 받았네.
아, 맞네. 아, 힘듭니다.
나도 오케이 해줘요. 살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굉장히 재밌는 코스임에는 틀림이 없는데 이 환경 자체가 지금 완전 환경이 쉐시예요. 지금 차라리 그냥 덥고 그 뭐라 그러죠? 덥고 깔끔하게 그냥 싹 그게 되는 게 좋은데 이거는 그냥 꾸꾸배. 제습기를 틀어야 돼. 제습기 틀기 전에 그 습도 한 팔십오 퍼센트, 방 안에서 그 습도 팔십오 퍼센트짜리 있잖아요. 완전히 그런 거야 지금. 자, 요번에도 왼쪽 뒤에 백핀인데 이거를 잘 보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 뒤쪽에 보시면 에, 왼쪽에 벙커가 있고 왼쪽 뒤에도 벙커가 있네요. 여기 보이시죠? 십팔 번 홀. 사전에 이런 정보 지금 블루에서는 안 보이지만 화이트 티에는 요게 있거든요. 화이트 티, 레드 티에는, 레이디 티에는. 자, 자신감 있게 마지막 남은 힘을, 이 모든 힘을 이 샷에다가.
예. 그러니까 평소에 연습장에 휘두르는 것보다 어깨 턴이 좀 덜 돼요. 아무래도 긴장이 돼서 그러겠죠. Good shot! 오, good shot! 이야, 대박. 사랑과 정열을 그대에게.
난 쩌리.
싫다구나.
<laughs> 아니야, 비긴비, 왜 그래, 비긴비 프로님.
비, 비김비면 박인비보다 더 클 것 같잖아요.
<laughs> 비긴비.
너에게님.
그래서 지금 뭐, 어, 마지막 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또 약간, 약간 조금 미지근한 물, 미지근한 물에서 확 그냥 씻고 싶어요. 아, 진짜 미치겠어, 지금. 너무 덥습니다.
이게 내 건가 보다.
네, 여기 이렇게.
야, 많이 왔다. 대박. 어, 정말 많이 왔어요. 지금 저쪽에 우리 저기 아이언퀸이 될 거야 님도 드라이버 멀리 치고, 그 다음에 우리 그 방송에는 안 나오지만 제부님의 그 와이프가 좀 굉장히 멀리 치는 스타일인데 빅쓰리에 들어있는, 이제 빅쓰리에 들어갈 수 있는, 아, 여기 볼이 여기 하나 있고요. 하나는 저기 있고요. 저게 제 것 같아요.
엄청 너무
크, 거리차 한 칠십 미터 나겠는데? 남은 힘을 다 썼거든.
육십 이상 남았습니다.
어. 남은 힘을 다 썼거든. 중간에 뭐 있어요?
중간에 아무것도 없고요. 좌측만 해도 되니.
그러면 우드 들고 가겠습니다.
좌우측.
또 약간 남은 힘을 한번 또 써줘야죠.
우드하고
우드.
육 번 아이언에
어, 이건 맨
자, 라바, 라바 빨갱이. 왜 이렇게 롱테이크로 찍냐면 전반은 한 시간 분량이 나왔는데 후반은 <laughs> 사십 분밖에 안 찍어가지고, 네, 롱테이크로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좋잖아요. 예, 조명이 이 정도다. 조명이 워낙 많아서 뭐 이렇게 어둡다 이런 느낌이 살짝 있긴 있어요. 솔직히 살짝 있는데 그렇게 뭐 엄청나게 어둡다 이건 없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저쪽에서 비긴비 프로님과 제가 제 오늘 그 별명을 붙여줬어요. 비긴비. 이게 뭐냐면 빅 박인비 플러스 빅 박인비의, 예, 큰언니. 어? 무슨 맞는, 아, 여기 떨어졌네요. 잘 갔는데 여기 떨어졌네. 네. 저는 지금, 지금 보니까 저 스탠스가 저 수리지에 걸려요. 드롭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기사님은 어디 간 거야?
오기사님은 어디 갔어요? 오기사님. 어, 저기가 있네? <laughs> 왜 저기가 있지? 자, 오기사님은 저쪽에 가 있네요. 예. 자, 수지김프로님의 샷. 영상 뒤에 깔끔하게 예쁘게 나오네요. 조명이 아무래도 좀 있으니까. 어, 잘 친 소리 났어요. 저는 스탠스가 수리지에 걸리기 때문에 에, 예쁘게 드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쁘게. 이게 딱 걸려요. 이게 스프링클러하고 수리지에 딱 걸려서 물도 좀 척척거리고 이쪽에 드롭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남은 거리 좀 확인해 보고요. 이만큼 갈지 모르겠네요. 네, 저거는 왼쪽은 벙커가 있어서 위험하고 일단 똑바로 치는 걸로. 볼! 네, 스카이 칠십이 지금 예, 레이크 코스를 치고 있습니다. 예, 지금 거의 끝나가는데요. 예, 티샷도 뭐 잘 쳤고요. 뭐 세컨 샷도 잘 쳤고 지금 뭐 그린 주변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굿샷 골프 아카데미가 실제로 시작한 지 한 유튜브 영상 올린 지 한 이 년 정도 됐는데요. 예, 최근에 많은 분들의 뭐 이렇게 구독을 눌러주셔서 예, 많이 좀 구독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십만 원이 될 때까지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성원해 주시고요. 예, 앞으로도 필드 영상을 자주 올릴 텐데 이제 가급적으로 밤에 올라가는 거는 좀 안 올리려고요. 너무 힘들어. 그리고 더워요. 일단 더워서 지금 장갑도 이렇게 보잖아요. 장갑도 너무 막 축축해져 가지고 그런 게 있습니다. 오늘같이 장마철에는 좀 이제 <laughs> 안 올리는 걸로. 예, 우리 구독자분들의 눈을 버릴 것 같아서 제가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좀 이제 좋은 골프장에서 이제 될 수 있는 대로 안, 올, 안 갔던 골프장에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가려고 하는 곳이 그 크롬모가 좀 괜찮다고 해서 크롬모 쪽으로 한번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팔월 중에 한번 갈 것 같아요.
예, 계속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구독자 여러분, 예, 장마철도 끝나니까 이제 곧 여름이 이제 팔월 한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김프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하루 건강한 주말 되시고요. 예, 다음에 골프장과 그 다음에 라이브 레슨, 그 다음에 녹화된 예, 레슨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